검토시대에서 우리 랩런다고 포럼 해야 됩니다. 타오자트 키가라마 네가 포럼 들 어, 그들은비네가 제일 걱정이 뭡니까? 소 야가 말공부겠지요스디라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소야 어, 성공이 어떤 겁니까? 어미하래서울대 졸업했다. 대그니 보야 보이 아라 재벌 회사에 취직을 했다. 아, 비로마 공어룩건 야다라. 강네 여자를 만나 결혼했다. 강네 에요민 루네 띄어 비마 밍라 사운다. 비로마 떠내 따다미 리고 모이 튄다. 강마데. 그게 세계 보면 <목시> 못 에라 아피 가바 에윈 글리아 마놓나이 아뱌 신스라 바레. 절대 세계 보면 못 해.

ပြန်တန်ကြရလို့ဟောနံစရုံးဘုတပါရေကြောအခုဒီပြန်ဆင်ချင်းတုံးခုကိုလောက်ဆောင်ရမှာဖြစ်တယ်နိတန်ကနေလောက်ပြောမှာစွဘောင့မြေဘော300%အဝိငယ်လိတရားပြောင်းလဲမှု300ရာခိုင်နှုန်းကိုလောက်ဆောင်မှာ300ရာခိုင်နှုန်းဆိုတာဘာလဲမင်းမိနေပတ်တတ်ပြမအဖြစ်တရာရာခိုင်နှုန်းသာသနာ့ကိုယ်နဲ့ပတ်တတ်တဲ့အဖြစ်တရာရာခိုင်နှုန်းအနာဂတ်နဲ့ပတ်တတ်တဲ့အဖြစ်တရာရာခိုင်နှုန်း เอริอ่ะพี่โอ้พี่ชนอ่ะพเดคิดดูเหรอ300%สุดท้ายนี้เปียนเรื่องตยายากใหนงลุกซำมาโอ้ทุกยี่สิบปีรับไหมครไม่ลุกไมมาตัยายากใหนงลุกมาเลยบูชาแมังดี7เกี่ยย่อจังยี่จัง표มีเดอนี่300%ครเป็นหน่วยให่ให่ตายเป็นหน่วยให่ขี้สิ <봇> ่งเป็นหน่วยให่มัดตายถ้าก็ตัยายากใหนงลุกขอเลยสุด <봇> ท้ายนีンン้ไม่ได้300% 아나까300야칸둥고변신마담바까바이윙디야놓싸운나이마핏데여러분의수제수레틍뻐라마핏데어지다린어지인우가뺴상알수도없어요 달리엔가 맞춤으로 룩운다 다라사님 찾아와 유일이 있어. 대샬루리 거기 샤포에 나인데 특쿠 피친. 대누르이가 그고 개띠냐면루 ဖ바래 두디야 판신ချင်း. 기기 됐는덕거라. 다 레멘네 빚진 야매 아나켓네 빠따뻬마 빚 야매 야 ဖြစ်데. 대샤 룩싸운포 맡타포 성공해 주고 직장 좋은 데다니면한천만원좀 한 받아요. 그렇죠? ကြိုးရက်ကအောင်မြင်တဲ့လူတွေအကောင်းနဲ့အလုပ်လုတ်လုတ်ပိုင်းလုတ်တဲ့လူတွေတိန့်တရားရတယ်ဟုတ်တယ်မလားဒီတိန့်တရားရတဲ့အားဖြင့်လဲကပအိမ်ွေတိရမလောက်နိုင်ဘူးကျွန်တော်ကရယူနေကြည့်ရမလို့တော်ကူတခြားသူအိမ်ကမာလို့နိကအာပဲလေအသက်ရှင်မှုကတော့တက်တောင့်တတာရှိနိုင်တခြားလူတွေထက်ပတ်စံများတဲ့အတွက်ကြောင့်ဒါပေမဲ့လဲအဲ့ဒီအရာနဲ့ကပအိမ်ွေတိရမလောက်နိုင်ဘူးကပအိမ်ွေတိရလုံးဝမလောက်နိုင်ဘူးဂျွန်ပေး하세요ပင်စင်ပါဘယ်လောက်တောင်ကျွန်တော်တို့လောက်ဆောင်ရမလဲပင်စင်ရမလဲ 이디헤아디야로우싸우마따리이삼치라고맞아니똥코နိုင်ငံဆိုတဲ့အရာနဲ့ใกล้ညီมาဖြစ်တယ်ခင်ဗျလုံးသားပါနေပြီဒါက23점싸라나우나မဟုတ်ဘူးဒါက니똥코နိုင်ငံနဲ့ใกล้ညီมาဖြစ်တယ်ဒါ로우마따လီ5000정족하고루묘나ထောင်နဲ့ใกล้ညီมาဖြစ်တယ်이즈헤아만ဒါ로우싸우마따리시기보마치유리 글 만들어 내고 살리고 할 수가 있그 바에 외인 글야비 아기가 루상마샤에나이마 디강지 야유야시서면어로못 멀래. 별로 야면 안 돼. 모든 근세를 내가 가지고 너와 함께 해 강계네 며지 시인 바인도 아시또노네공시 루묘드 가려고 아드배 피스해봐 아드배 기사오봐 내 이름으로 귀신조사. 나이 남아 앞이 내 소리고 내 톡방. 양눈자야 손 양눈자. 마지마더 두레고 랩 랩고 땜비만 채나배봐 루묘드 가로시 도와봐. 빨리노의 쟈오고 시마. 대사피아르킹가 까디 배다래 까디로시 파케래. 면지순다이아이 따 대피봐. 자,레므너들은걱정하지마.레므나인데뭐소용이바네.다베롭바.다베롭송야마피데. 5000정도가맞아요.루묘9000네가까이님우시야면.이걸못맞추니까나우막가까이돼야되죠.애들이라루묘들준.돈반석구로보내.콜로니래옥칸နိုင oh, ်ငံဖြစ <go>. ်သွ to <X un> ား대. <proceso> <o> <arthritis> 이소이 나이마, 피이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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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가은답고이은몰라답 이렇게 됐는데. 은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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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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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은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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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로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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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으로 만들어. 소 예수 얍랍이 소인 달인을 고 놓싸운 바. 에라 똥 똥야야 칸노. 다른 사람이 뺏어 가다 못해 유일설. 차루레 못 놓나인네 특쿠티 피신. 다른 사람이 모르는 거 알게 돼. 차루레 못 뛰나인네 미미고고 귀야 판신친. 요신님들이 모르는 거 알았다. 요택 아고레도 못 뛰되 야고 뛰되. 이 모르는 거 알려 주세요. 야 방인당마못띄대야고요빠나인네야사미브르해브르미리게됩니다.동야야칸둥300야칸둥을 ousong 인리로삣라메.나웃소어네바삣믈레.티노레가티시케살리던지역이티시케고개세되대아디가보통으로삣데.니게야만세계보급뭐가일어나요.다마가바이벤트티야가노타나이마삣데.모슬레저공산권에있는모슬레.오만맹안야차마낸데 오천 종족 속에 한 달에 많은 가지고 사는 저 무너진 NCD. 루미오 네. 야차마 시대 떠마다에야제 로우와 슷시니제 NCD. 사실 어린 거 아니다. 이 오천 종족에는요, 여러분이 0만 원이면 성에서 열명 키울 수. 뭐지 내 ကဘာအိမ uhm ်ငှလိတရ <Our S 3> ာ <eles S 1> းဆရာခက်ခဲတ so ာမဟုတ်ဘူးဒီလူမျိုး၅000မှာတေချာလုတ်မယ်လုတ်မယ်ဆိုရင်လုတ်ဆောင်နိုင်တယ်ဖြည့်စက်နာကဒီနေရစိတ်ပဲရှိရင်ရပြီဒီလူတွေကိုခေါ်ပြီးမှရိုးရှင်းစွာပြန်နေဆယ်လုတ်မယ်ဆိုလို့ရှိရင်ရပြီဒီလူတွေကိုပြောင်းလဲစေမှကဘာအိမ်ငှလိတရားလည်းလုတ်ဆောင်နိုင်မှာဖြစ်တယ်나장5000종종문을열고 인재들 불러오겠다는 거. 나중 가 WRC 가루고 절대 크게 그돈 말도. 투셔넬리고 코페이다 펴 하나님의 목표와 맞아야 되겠죠. 니공 부야드킨의 유무시하 하나님 목표 맞으면 벨라우베도답받으세요.부야드킨의반달이네못깨 igny 부스윈마유나펴데.깨시리다하나님과방향이맞아요.뎀네니대사마타포로엣데.부야드킨의우디체네깨 igny 무시포로엣데.뎀네니예투차체시데.애라바레.결론을알고있습니다.니고야랫고띠야마펴데. 1 0 필요도 없0 결론을 0 m l 10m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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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러 m l 10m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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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m 야고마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 그러니까 말로마 시니더 레미넌트의 부야드킨의 쁘디인오 간 간수외네 핏비마 핏바세로드의 예수 그리스도 나마편 강조집베바데 무소염바네 수당바메 부야드킨 예수띠마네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해 주고 없섯다. 진로 레미넌고 레피아시 마칸메네 쁘디인디야오 간수외래 루 핏세더무바 하의 사람이 되게. 벌로 아치네메 핏피 영양시 마시베네 부야드킨의 루 겟도 핏세더무바 휴게, 이 되게 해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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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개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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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